자, 15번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 기역 볼게요. 방정식이 있어요. Fx는 k, 근데 k는 2 이상이야. 이랬을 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 이 fx는 이런 절대값 지수함수 돼 있는 그래프고, 오른쪽에 있는 이 k란 y는 k라는 상수함수로 해석해도 되죠. 그래서 선생님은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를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로 셀 거거든요. 아니, 그렇잖아. 이걸 어떻게 뭐 방정식을 풀겠어. 어? 니네 2차 방정식 같은 경우는 판별식이라는 게 있지만 그 외의 방정식들은 실근의 개수를 대수식만으로 구하기는 어려워. 그렇기 때문에 그래프를 그려서 교점의 개수를 통하여 실근의 개수를 유추할 수는 있죠. 자, 먼저 이 fx를 그리기 위해서 이 안에 있는 얘부터 그려보자. 얘. 자, 얘는 y는 2의 마이너스 x 빼기 2 빼기 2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럼 이 함수는 y는 2의 마이너스 x승을 이동한 거죠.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자, 그러면 원래 이게 감소하는 함수잖아요. 감소 이렇게 밑이 2분의 1이니까. 자, 근데 x축으로 2만큼 움직였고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움직였으니까 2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1? 점근선 뭐야, 점근선? 점근선 중요하지? 점근선 이거죠. 지수인 부분 제외하고, 예, y는 마이너스 2. 이런 거는 여러분들 이런 거 만약 모르면 그 바이블이라든지 아니면 뭐 실력 정석이나 혹은 이제 교과서 이런 거 기본서를 좀 참고하고 좀 외우세요. 고3인데 이걸 몰라서 학원 선생님이나 학교 선생님이나 혹은 친구들한테 물어보는 거는 그건 태도가 잘못된 거거든요. 기본이 안 됐다는 소리야. 모르면 찾아봐. 이 정도는 창피한 거야. 알겠죠? 수험생의 자세가 안 된 거라고. 자, 그러면 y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0을 대입했더니 2 나오네.
그럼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2를 대입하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가 몇이냐면요. x절편이 x에다 1 집어넣어 봤더니 2 빼기 2 돼서 0 되거든? 여기 1. 됐지? 자, 그러면 이제 fx 그려볼게. Fx는 지금 이 빨간 색깔, 이 핑크라고 해야 되나? 핑크 색깔 이 함수가 절대값이 됐지. 전체 절대값이 됐으니까 이 x축 밑에 있는 이 음수들이 전부 다 위로 올라오는 거야. 양수로. 그럼 그려본다면 이렇게 되는데 이건 막 흥분해가지고 올려버리면 안 돼. 그냥 뭐 나 알아 그래가지고 팍 이렇게 이거 안 된다고. 왜요? 지금 얘 내려가는데 얘 가까워지는 선이 점근선이라 그랬잖아. 됐어? 지수함수가 가지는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점근선이야. 그럼 지금 마이너스 2에 가까워지는 거니까 여기서 튕겨 올라가서 어디에 가까워져야 되냐면 2에 가까워져야 돼. 이 선이 마이너스 2가 절대값 되면서 2로 된다고. 이렇게 그어진다고, 점근선. 이게 새로운 점근선. 이렇게 된다고. 돼? 자, 그러면 y는 k라는 것은 k가 2 이상이잖아요. 지금 fx가 이 노란 색깔, 요게 fx잖아. 그럼 k가 어떻게 그려지든 간에 무조건 2 이상에서는 교점이 한 개만 나오죠. 이 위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은 틀렸다. 그 다음 니은. 자, 증가함수냐 이 소리거든요. 지금 혹시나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써드리면 이게 성립한다는 사실은 fx가 증가함수라는 거지. 자, 근데 3이랑 4일 때 보시면 3, 4 여기 있잖아요. 여기서 지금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증가하는 거 맞습니다. 그 다음 디귿 볼게요. 자, 알파가 음수이면 f알파 2-알파보다 크다. 그래프 잠깐 다시 그려보면요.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되거든요. 자, 이거 지금 보시면 위치를 좀 바꿔보면 이렇게 되거든? 얘랑 비교를 했을 때 지금 이 자리가 같은 숫자가 대입돼 있단 말이야. 알파라는 게. 근데 알파는 사실 음수라고만 나와져 있잖아. 알파 음수? 어딘지 모르겠어. 몰라. 이 정도 있다고 할까? 자, 그러면 여기는 얘는 이 값을 x로 바꿔본다면 fx가 지금 마이너스 x 더하기 2보다 크다, 이렇게 말한 거죠. 언제? X가 알파일 때. 네? 그럼 얘는 직선이잖아. 기울기가 몇인? 마이너스 1인. 사실 이 정도 센스는 있어야 될 것 같아. 여기가 0,2고 여기가 2,0이란 거 봤을 때 이 둘을 이었을 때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 나온다. 이 정도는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얘 그어본다면 이렇게 노란 색깔로 그어지죠. 저는 fx는 이쪽이죠. 그러니까 알파를 대입해보면 알파 값이 대입된 여기 이 지점이 바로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2가 돼요. 근데 알파를 대입한 여기 f알파는 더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되죠. 따라서 f알파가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2보다 위에 있죠. 따라서 참입니다.